항상 질투심으로 부글부글 끓는 사람은 자존감 부족과 깊은 내부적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투는 자신의 가치 부족과 타인과의 과도한 비교에서 비롯됩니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의 성취와 성공, 행복을 자신의 자아 가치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로 인해 불만과 분노의 악순환에 빠지게 되며 정서적 고통을 겪습니다. 이러한 만성적인 질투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타인의 성취를 깎아내리거나 자신을 비하하는 행동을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극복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의 성공을 축하하기보다는 관계가 경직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질투로 인한 감정적 영향은 상당히 크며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와 불안, 정서적 고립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깊은 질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우선 자신에 대한 깊은 자기 성찰과 이해, 수용이 필요합니다. 자존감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타인과의 비교보다는 자신의 강점과 성취, 개인적인 성장에 집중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구축하고 자아 가치를 강화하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질투의 부정적인 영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개인의 발전과 자기 개선은 질투를 보다 건설적이고 균형 잡힌 자기 및 타인에 대한 시각으로 변화시키는 데 핵심적입니다.